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초보님들 금다육이를 키우고 싶으신 분 모두 모두 들어오세요. 오늘은 정말 예쁜 요 마리아금 아이들을 어, 모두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마리아금 모둠이고요. 자, 예쁜 아이 요 한, 한 세트 가지고 가시면 충분히 마리아금을 늘릴 수 있는 양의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 금도 아주 예쁜 아이들로 오늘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가격도 착해요. 얼마? <gasps> 이게 몇 개야? 셋, 여섯, 여덟, 열. 얘는 십 종이네요. 왜 이렇게 많죠? 저기는 육 종인데. 어, 조금 형평성을 따라서 조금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쪽 세트에, 이쪽 세트가 너무 적어서. 그쵸? 골고루 드려야 되니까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 자, 예쁜 세트 또 득템하셔서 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칠십이 번 세트입니다. 칠십이 번 세트는 칠 종인데요. 와, 예뻐요. 예쁜 아이가 또 들어있어요. 큰일 났습니다. 칠십이 번쯤이 또 왕창 몰릴 것 같은 예감. 왜냐? 이 아이가 너무 예쁩니다. 완전히 복륜으로 이렇게 작지만 와, 빛납니다. 빛나 중간에서 요 아이. 근데 요 아이도 예뻐. 우와, 요 크면 이제 금이 완벽하게 클 수 있는 요 아이랑, 자, 그리고 마리아금 이두도 있고요. 철화도 있고요. 요렇게 뽀글이도 있고요. 자, 여기에 또 마리아금 해서 요렇게 칠 종인데요. 칠 종의 사이즈는 보시면, 자, 요 아이 사이즈는 크진 않습니다. 삼, 삼 센티미터 좀 넘고요. 요 아이 사 센티미터, 요거는 보시면 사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. 그리고 요거를 보니까 요거는 오 점 오 센티미터. 자, 여기는 요렇게 삼 점 오 센티미터. 자, 철화는 보시면 오 센티미터입니다. 해서 칠십이 번 마리아금 모듬 요아이. 자, 특가 한 모듬 한 세트 몽땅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칠십삼 번 세트입니다. 칠십삼 번 세트에도요, 유별나게 요렇게 복륜으로 예쁜 마리아금 들어있습니다. 자, 한 세트에 하나씩은 예쁜 아이 넣어놨으니까. 자, 여기도 예쁩니다. 요 아이도 금 발현 예쁜 아이고요. 자, 번식하라고 철화도 있고요. 요렇게 마리아금. 자, 요게 마리아금 철화.
또 요 복륜으로 예쁜 아이 또 들어있네요. 요 아이도 있고요. 자, 큼지막한 마리아 철화도 있고, 요 큼지막한 아이 사이즈 팔 센티미터. 그리고 요 복륜 예쁜 아이는 아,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고요. 요거는 삼 센티미터. 자, 요렇게 삼에서 오, 칠 정도 되는 아이들 모둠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칠십삼 번 모둠입니다. 자, 칠십사 번 모둠이고요. 칠십사 번 모둠에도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, 요 아이가 유독 예쁘죠. 환엽이고 복륜으로 예쁘게 금이 들어오는 아이. 자, 요것도 예쁘네요. 요것도 금 예쁜 아이고요. 이렇게 철화도 있고 또 요렇게 금 예쁜 아이. 자, 여기 철화. 요것도 마리아금 철화. 자, 그리고 여기도 철화가 있습니다. 해서 여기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칠십사 번 모둠 이렇게 구성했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오 센티미터 그리고 삼 센티미터, 요 아이 사 점 오 센티미터 해서 요렇게 요 아이들은 칠십사 번 모둠입니다. 자, 칠십오 번 모둠입니다. 칠십오 번 모둠에 또 예쁜 아이들, 오, 작은데 요렇게 예쁘게 금이 발현되고 있는 철화랑 요 마리아 금. 자, 아유, 앙증맞게 작은 아이도 있고요. 요거 그리고 요렇게 완벽한 마리아 금 큰 아이 요렇게 있습니다. 해서 요것도 칠십오 번 모둠으로 해서 오 센티미터, 작은 아이들은 삼 센티미터 되는 요 아이들로 구성된 칠십오 번 모둠. 자, 요것도 이만 오천 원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칠십육 번 모둠입니다. 칠십육 번 모둠. <gasps> 철화 왜 이렇게 예쁘지? 와우, 금 발현 엄청 예쁜 요 아이. 자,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마리아 금, 여기, 자, 여기, 여기. 아이고 귀여운 요. 근데 귀엽지만 복륜으로 예쁘게 잘 금이 들어온 아이 마리아금 철화 해서 요 모둠도 요렇게 예쁜 아이들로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보시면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가 넘고요. 또 조그만 아이들은 사 센티미터.
여기 작은 아이는 이 센티미터 해서 이렇게 모둠 만들었습니다. 칠십육 번 모둠이고요. 자, 오늘 또 요렇게 예쁜 아이들 올려드렸으니까요. 한 모둠 찜 하셔서 이만 오천 원으로 금 도전해보세요. 도전해보실 만하죠. 자, 칠십삼 번도 예쁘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예쁜 아이들 올려드리고, 자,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. 남은 저녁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